요한복음 3장 1절에서 5절, 16, 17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부활을 향한 40일의 여정, 오늘 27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 이번 주 성경에 있는 아주 중요한 질문들을 함께 살펴보고 있죠. 구약에서 한 6가지 질문, 또 신약에서 한 6가지의 질문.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하는 또 다루는 이 질문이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유명한 요한복음 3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이 다양한 사람들, 여러 직종의 사람들을 만나시죠. 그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많은 일화가 있었고 또 치유가 있었고 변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특별히 유대인의 지도자였던 산헤드린 공회의 멤버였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리고 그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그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는 바로 그 내용입니다. 1절을 보면요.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자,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 유대인의 지도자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지도자. 이것은 뭐냐면 산헤드린 공의회의 멤버였습니다. 당시 71명으로 구성된 입법과 사법과 행정권을 갖고 있는 유대인 공동체의 최고 권력기구의 멤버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또 많은 어떻게 보면 특권을 누릴 수 있었던 그런 종교 지도자입니다. 이름이 니고데모예요. 이것은 우두머리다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71명 중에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죠. 신분 노출을 우려했기 때문에 밤에 왔을 것이다. 또 한 가지는 그의 내용들, 대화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 그의 마음속에 진리에 대한 그런 갈구가 있었어요. 진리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마음속에 영생에 대한 구원에 대한 진리에 대한 말할 수 없는 그런 갈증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오죠. 여러분, 진리에 대해서 뭔가 알고 싶어하는 그 답답함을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지나온 삶을 살아오시면서 혹시 그랬던 경험 있으세요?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 정말 진리에 대해서 말할 수 없이 답답해하고 갈증을 느끼고 궁금해하는 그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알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나의 인생을 바르게 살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정말 구원이라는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이 땅을 살다가 이렇게 나이가 들고 노쇠해지고 쇠약해지고 병들어서 죽으면 끝인 것인가? 그 이후의 인생은 정말 없는 것일까? 거기에 대한 정말 그 답답한 갈증을 갖고 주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 여러분, 니고데모는 참 잘한 거죠. 고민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정확한 문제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간다는 것은 참 잘한 일이에요. 굉장히 지혜로운 것이죠. 자, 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거듭난다라는 개념, 다시 태어난다라는 거죠. 이걸 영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이건 너무나도 어려운 주제이기도 하고 정말 황당한 어떤 그런 내용이죠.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가 있을까? 유대인의 지도자고 적당히 나이도 있었을 상식과 모든 교양과 그런 모든 부분들을 갖추었을 니고데모조차도 이 부분이 쉽게 이해가 되지를 않으니까 엉뚱한 이야기를 하죠. 아니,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다시 날 수가 있습니까? 어머니 태중에 모태에 들어갔다가 또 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어린 아이와 같은 어처구니 없는 그런 답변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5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자, 물로 태어났다. 이건 육체적인 탄생을 의미하죠. 성령으로 태어났다. 이건 영적인 탄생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역사의 어느 한 복판에 어느 한순간에 어머니 아버지의 그 사랑의 결과로 인해서 이 땅에 태어났어요. 육체적인 탄생이죠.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육체적인 한 번의 탄생만이 아니라 주님을 만남으로 인한 영적인 탄생을, 두 번째 탄생을 경험해야만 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 육체적으로 태어났지만 영적으로 또 한 번 태어나는 두 번의 탄생의 경험이 있는가? 우리 인생은 결국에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지만 역사적인 종말도 있겠지만 개인의 종말이 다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 육신의 죽음을 경험할 날이 틀림없이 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이 그냥 육체적인 죽음 한 번만 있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둘째 사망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하죠. 두 번째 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 80년, 90년, 100년을 살아가지만 그 육체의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세계로 진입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든지 거기에서 두 번째 사망을 경험하든지, 그것이 어떻게 결정 지어지는가? 이 땅에서 한 번 태어났느냐, 두 번 태어났느냐, 육체적으로만이 태어난 탄생이냐, 아니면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영적인 탄생의 경험이 있느냐. 그래서 육체적인 탄생, 영적인 탄생, 두 번 탄생한 사람은 그저 육체적인 죽음 한 번만 경험을 하죠. 하지만 육체적인 탄생 한 번만 경험한 사람은 육체적인 죽음과 또한 영적인 죽음, 두 번의 죽음을 경험하죠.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게 되고요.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만 죽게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되는 이 신비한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요한복음 16장 이하의 그 위대한 말씀 선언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 위대한 사랑이죠. 위대한 헌신이죠. 그 독생자를 주시되 어떻게 주셨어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그 독생자가 십자가 달려 죽을 만큼, 죽어야 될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죽음은 의미가 없는 그런 죽음이 아니에요. 그 죽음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놀라운 변화, 역사가 일어나죠. 그 죽음을 통해서 그 죽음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을 믿는 자마다, 그분의 죽음을 믿는 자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의지하며 감사하는 자마다 그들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멸망과 영생. 여러분, 멸망이란 단어의 그 뜻을 아십니까? 멸망이란 개념을 아십니까?
요즘 우리의 삶이 굉장히 답답합니다. 불편합니다. 외국의 사례를 보십시오. 정말 이제 집 밖으로 나가지를 못하는 그런 통행 금지, 그리고 더 심한 그런 법률적인 조치까지도 취해지는 나라가 있어요. 자가격리를 당한다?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생필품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정말 마트에 가서 사재기를 한다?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겠어요. 몸이 아프다? 아니면 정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다? 여러분, 멸망이란 단어는 그것과 비견할 수가 없죠. 어쩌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과 부정적인 그 모든 단어들을 다 합친 것보다도 더 치명적이고 더 심각한 그 단어가 멸망이란 단어예요. 근데 멸망하지 않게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멸망하지 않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그 비결이 있다는 거죠. 구원을 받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죠. 자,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겠습니까? 니고데모의 질문을 통해서 주셨던 이 말씀이지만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이미 크리스찬이 되었지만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그 고백을 드리며 내가 주님 앞에 구원받은 자녀로서 감사와 찬양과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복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세요. 멸망을 시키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혼내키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심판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가운데, 허물 가운데 욕심을 이기지를 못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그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 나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그 구원받은 감격을 계속해서 간직하고 살아가는가? 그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보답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모든 것이 지금 멈춰버린 것 같은 이 시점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십시오. 지난주 설교 말씀 같이 나눴지요? 사회적 거리두기는 우리가 해야 되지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계기가 되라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면 주님께서 답을 주셔요.
주님께서 분명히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 어떤 풍랑 속에서도, 그 어떤 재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건져 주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유라굴로 같은 풍랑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소망의 항구를 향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일평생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며 증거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중요한 질문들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며 우리가 마땅히 이런 상황 시점에서 주님 앞에 던져야 될 그 질문, 그리고 아직까지 잘 정리되지 못했던 질문에 대한 대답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 놀라운 주님의 아름다운 은혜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생을 얻게 하고 구원을 주신다라는 이 놀라운 약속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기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을 하나님 우리의 평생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하루를 은혜 가운데 마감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